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십구 절까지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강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발람의 길을 걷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제 마지막 때나 또 그 주변에 항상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는 많이 일어났고 또 교회 안에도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계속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면서 그들에게 넘어가지 말고 그들을 잘 경계하도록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거짓 선지자들이 걸어가는 길은 발람의 길을 쫓아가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본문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바른 길은 뭐죠? 말씀으로 따라가는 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따라가는 것이 바른 길인데 거기서 이제 곁길로 나가는 거죠. 곁길로 나, 이 화살을 쐈는데 바르게 가지 않고 곁길로 나가는 것을 죄라고 하는데, 예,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발람도 원래 선지자였죠. 근데 발람이 변질되는데 거짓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이 곁길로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발람이라는 인물은 성경에 기록된 거짓 선지자 하면 발람, 발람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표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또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 편지에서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도다. 한번 볼까요? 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말씀 시작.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자, 버가모 교회도 발람의 교훈을 따른다. 그건 뭐죠? 거짓 선지자의 미혹이 되어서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 그렇게 가리키고 또, 어, 그거를 먹고 또 영적인 간음, 행음해도 된다는 이것을 따르게 하는 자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발람이라는 선지자는 어떻게 하여서 거짓 선지자라도 타락했는가? 십오 절 끝에서 그가 왜 타락했는가를 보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결국 재물이죠. 돈, 명예, 이것을 사랑하다가 결국 변질되고 말게 됩니다. 원래는 참 선지자였습니다. 발람이 누구를 축복하면 축복이 임하고, 발람 선지자가 저주하면 진짜 저주가 임하고, 그렇게 참 선지자로 이방인들의 선지자로 하나님이 세운 자였습니다. 그런데 거짓 예언의 대가로 많은 재물을 가지고 와서 거짓 예언 좀 해달라고 했는데 거기에 마음이 움직입니다. 이와 같이 거짓 선지자들은 발람 선지자같이 거짓말을 하면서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나면서 많은 사례비를 준다고 할 때 이런 자기를 따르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정상적인 교회 목회자들도 돈 주고 매수하는 거죠. 어려운 교회에 가서 그냥 돈 지원해 준다고 자기네 교파로 오라고 자기네 신천지로 오라고 한다든가 완전히 이렇게 미혹하는 거죠. 그 배후에는 다 이 불의의 삭, 돈이 있다는 거죠. 그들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세상적인 허탄한 자랑을 하며 신기루와 같은 허황된 꿈을 꾸게 하고 성도들로 하여금 헌금하기를 또 강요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람의 길을 가는 자들이 어떤 자인가? 첫 번째 발람의 길. 발람이란 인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당시 모압 지방 브돌에 살고 있었던 이방인의 선지자였습니다. 발람이 처음부터 거짓 선지자로 변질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이방인 선지자로 세우셨고, 발람은 발락 왕의, 그 당시에 모압 지방의 왕이 발락이야. 근데 그 선지자 이름은 발람이고 그 거기 그 당시에 왕 이름은 발락. 발락 왕의 미혹을 받아 이전까지는 선지자 사명을 제대로 잘 감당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발람이 모압, 모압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의 그 많은 백성들이 모압 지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가는 길에. 이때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의 소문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어, 한 민족이 저 홍해 바다를 건너오는데 갑자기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또, 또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막 그런 어떤 적군들이 쳐들어왔을 때 다 하나님의 역사로 다, 다 이기게 승리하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한 백성들이 올라오니까 야, 큰일 났다 하고 이제 두려워 떨게 됩니다. 발락 왕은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갖가지 이적의 소문, 그러한 소문들로 인하여 두려워 떨면서 이제 무력으로는 이스라엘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다고 판단한 나머지 발람의 기도를 빌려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이스라엘을 저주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니까 싸움에서 자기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저주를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발람의 활동을 지켜보았던 발락왕은 발람 선지자가 얼마나 대단한지, 저주하면 진짜 저주가 임하고 축복하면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알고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기도의 힘을 빌리기로 했습니다. 왕은 모압 땅 장로들을 불러서 발람에게 줄 예물, 재물을 좀 많이 가져가서, 그리고 발람을 찾아가게 해서 이 기도를 들어주면 당신을 존귀한 자로, 그래서 왕이 신임하는 선지자로 명예까지 준다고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와서 한 번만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는 부탁입니다. 그러면 선지자가 저주하는 걸 하면 돼요? 안 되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 허락할까요? 자, 그런데도 좀 기다려봐라. 이 마음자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그 애초에 안 된다고 해야지 그거를 기도해본다는 건 뭐죠? 혹시 어, 마음이 움직여갖고 가서 저주를 하면 이 재물이 생기고 명예가 생기는 거죠. 거기에 미혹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거짓된 기도를 형식적으로 드리고 결국은 타락의 길을 선택하게 되죠. 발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안 된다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못하게 하죠. 그래서 기도하면 못하게 하죠. 그러니까 또 오죠. 또, 또 갖고 와. 더 많은, 아, 재물이 작아서 그런가 보다. 더 많이 갖고 오죠. 갖고 오니까 또 그냥 돌려보내야 되는데, 그래서 잠깐만 기다려봐라. <laughs> 또 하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가라 해버리죠. 여러분, 잘못된 거 알면서도 잘못된 길 가면은요, 그냥 유혹을 역사해서 그 길로 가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돌아오라고 했는데도 안 돌아오면 그냥 버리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내게로 돌아와라, 내게로 돌아와라 했는데 다 각기 제 길로 갔다. 각기 제 길로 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혹을 역사하사 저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못하도록 거기 중독되는 거죠. 미혹되는, 그 세뇌되거나 미혹되는 거죠. 자, 그러나 한 번 재물에 미혹된 발람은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주로 갑니다. <laughs> 저주로 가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그 선지자를 미친 행동이다. 진리의 말씀에서 거짓으로 예언하는 자들을 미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볼까요? 오늘 본문 시작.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주하니라. 저주하러 가니까 갑자기 말이 그냥 막 어잉 하면서 안 나가는 거죠. 그 막 두들겨 패도 안 나가니까 갑자기 마귀가 사람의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짐승이 말하면 깜짝 놀라겠죠? 자, 볼까요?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한번 보면은 이 내용이 나와요. 우리 발람이 이야기니까 한번 발람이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이렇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 자. 나귀가 이제 그 자기 주인을 등에 태우고 가는데 갑자기 여호와의 사자, 천사죠. 이 발람은 이 눈이 멀어갖고 그 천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근데 나귀가 눈이 열렸어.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딱 들고 있으니까 거기서 탁 엎드린 거죠. 어이구, 주의 사자니까. 그러니까 그냥 발람이 왜 안 가냐 그냥 나귀를 막 때리죠. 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팔 절 시작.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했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갑자기 나귀가 당신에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를 세 번이나 때리느냐. 아, 깜짝 놀라죠. 자, 이십구 절 시작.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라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어, 이 성격도 대단하네. 이 선지자가. 그것도 나귀하고 대화를 해요. 너 어쩐 일이냐 놀라지도 않고 나귀하고 대화. 하나님은 짐승을 통해서도 말을 하시죠. 하나님의 음성이죠. 그러니까 너 칼이 있었으면 죽여버렸을 거다. 이 화가 나갖고 왜 뭐 때려도 안 나가고 막 그러니까 어, 나귀한테 이렇게 말한 거죠. 삼십 절 뭐 어떻게 됐을까요? 시작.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 야, 나귀가 아니 뭐 존댓말도 안 하고 <laughs> 일대일로 내가 당신을 태우는 나귀지만 나를 좀 존중해달라. 내가 당신에게 언제 내가 거부하고 어느 항상 언제 잘못 어, 당신에게 이같이 어, 때리는데도 안 가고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아, 이거 나귀도 화가 났나 봐. 그냥 주인한테 당신에게 내가 언제 잘못한 적이 있었더냐. 그러니까 또 어, 발람이 뭐라대? 없었느니라. <laughs> 지금까지 없었니 너 이상하다. 왜 그러냐 하는 거죠. 아, 삼십일 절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예, 그러니까 나귀가 다 영안이 열렸어. <laughs> 나귀는 영안이 열리고 이 선지자는 영안이 닫혀갖고 그거를 보지 못했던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짐승을 통하여서도 회개할 기회를 주세요. 거짓 선지자가 되어 가는데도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발람은 회개하지 않죠. 여러분, 갑자기 개가 산책했는데 개가 어우 주인님하고 말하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소가 갑자기 끌고 가는 소가 말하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하나님은 나귀 입을 열어서 그의 잘못된 행동을 책망했지만 거짓에 물들인, 물들어버린 발람은 돌이키지 않고 결국은 저주를 못해요.
저주를 못했는데 돈이 탐이 나잖아요. 이제 탐이 나죠. 그래서 저주를 안 했으면 발람 선지자가 이렇게 거짓 선지자가 안 되고 어 그냥 정상으로 어 이제 회개했나 보다. 우리는 그렇게 성경은 그렇게 끝나요. 저주를 못하는 거로 끝나요. 자, 그런데 얼마 있다가 이스라엘에 갑자기 그냥 막 재앙이 일어납니다. 이제 저주가 일어납니다. 전염병이 일어납니다. 막 그 사람이 죽어갑니다. 왜 그랬을까? 발람이 저주를 안 했는데 왜 그랬을까? 발람이 발락에게 하나님이 저주를 하는 방법을 알려줘요. 내가 저주는 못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저주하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저주하면 하나님이 저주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저주하게 되는데 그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게 뭐냐? 우상숭배를 하고 우상에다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먹게 하는 겁니다. 원래 제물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제물은 더러운 우상의 제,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고 사람을 초청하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음식 많이 차려니까 와서 먹자, 얼마나 힘드냐고 초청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막 젊은 사람들 초청하고 막 남자들 초청해서 제사한 음식을 먹게 하는 거죠. 이게 저주받도록. 그리고 어떻게 하죠? 또 하나님은 뭐를 저주할까? 음란한 성적 범죄. 그러니까 예쁜 여자들을 다 세워갖고 청년들 오면 장막에 들어가서 다 잠자리를 하게 하는 거죠. 성적인 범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재앙을 내려서 전염병이 일어나고 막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 뜻을 알면서도 불의의 삭스를 위해서 거짓된 길을 가게 한 것입니다. 앞에 여기 내용에 보면은 발람이 발락 왕에게 뭘 가르쳤죠? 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예, 이 두 가지를. 그런데 버가모 교회도 그거를 따르는 자들이 있다. 그 여러분 우상의 제물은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약에서도 우상의 제물은 어떤 뭐 모르고 먹는 거야, 시장에서 한 거지만 알고서는 먹지 마세요. 그거는 꺼리끼게 되고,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라고 계속 계시록까지도 말하죠. 여기도 보니까 발람의 교훈 두 가지를 책망하는데 뭐죠? 우상의 제물 먹는 거와 행음하는 거. 행음은 뭐 육적인 행음도 있지만 영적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거하고 교제하고 다른 종교하고 손잡고 하는 게 이게 행음이잖아요. 그게 간음이 되고 음행이 되는 것입니다. 한때는 하나님의 참 선지자, 선지자를 한다는 거는 뭐냐? 말씀을 전하는 자, 또 권능도 행하고 치유도 행했지만 결국은 이렇게 거짓 선지자처럼 발람 선지자처럼 변질되면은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볼까요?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여기서 선지자 노릇했다는 게 말씀을 전하는 사역, 어, 이렇게 선지자 노릇을 했다 하는 거죠. 노릇이 중요하죠. 참 선지자는 참말을 해야 되는데 노릇하는 걸 선지자처럼 활동했다는 거죠. 또 볼까요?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자, 여기까지 좋아요. 여러분 또 그러니까 뭐 귀신 쫓고 병 고치고 권능 행했다, 그게 잘못됐구나, 그, 그 얘기가 아니야. 그렇게 행했다 할지라도 거짓 선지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한때는 하나님과 함께해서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도 행하는 거 사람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해서 바르게 많은 일을 하고 막 수많은 사람이 따르고 하니까 이게 변질되는 거죠. 불법자로, 발람처럼 변질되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사역하고 이런 것이 천국 가는 길이 아니라 변질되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 계속 이게 성경마다 꼭 그걸 집어넣죠. 그 당시에 이 미혹된 잘못된 믿음을 갖지 말라는 거죠. 한때는 하나님과 동역자로 열심히 사역하며 예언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많은 권능도 행했지만 결국은 발람 선지자처럼 타락하여 거짓된 예언자가 되고 불법자가 되어 멸망하는 선지자들이 많은 사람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미혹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거짓 선지자들은 결국은 어떻게 되는가? 이들에 대해서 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길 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십칠 절 말씀 시작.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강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하나님이 없는 곳, 그게 어둠입니다. 지옥이죠, 지옥. 어둠이, 어둠이니까 어제 불속은 아닌가 보다. 아니 불속인데 깜깜해도 예, 하나님이 없, 어둠이라는 건 하나님 빛이 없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물이 없는 샘이다. 샘이라는 건 뭐죠? 어, 물을 주는 건데 이 말씀이 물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영생수다래죠. 이게 여기서 말하는 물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순수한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순수한 말씀이 변질된 거예요. 변질된 자를 말하는 거죠. 그들은 순수한 물이 아니라 생수가 아니라 음행의 포도주, 간음의 포도주, 변질된 오염된 물질, 세속화된 말씀 하는 것이 이 거짓된 것이 들어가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물인 생명의 말씀이 없고 세속에 오염된 생명을 죽이는 거짓된 쑥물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소망은 한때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해서 수많은 사람이 따르고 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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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할지 모르지만 강풍이 밀려가는 안개처럼 태풍이 한번 오면은 하나님이 한번 쓸어버리면 그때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위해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곳은 사탄과 더불어 들어가야 될 최종적인 심판의 자리인 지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 십팔 절에서 거짓 선지자의 미혹된 거짓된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어떤 복음을 전하나? 왜 변질됐는가? 왜 거짓서가 변질됐는가? 십팔 절 볼까요? 시작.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는 사람들에게 겨우 피한 자들에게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여기서 보면 저희가 허탄한 자랑을 한다고 했습니다. 허탄한 자랑이라는 것은 영원한 진리예요? 세속적인 거예요? 세상에 있는 거는 다, 어, 영원한 거예요? 다 사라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 분별하면 돼. 세상에 관심을 끄게 하는 자들이, 관심을 갖게 하는 자들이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세상 일에, 어, 우리는 영적인 하늘나라 일, 보이지 않는 그, 그 일을 힘쓰고 땅속에 들어가도 숨어서라도 하나님 나라를 일을 해야지 세상 일에 마음을 뺏기고 거기에 주목하게 만듭니다. 허탄한 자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진리가 아닌 세상 것들을 자랑하는 거죠. 예를 들면 자기가 이런 어떤 희생을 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 대단한 사람이다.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고 이런 뭐 그 특별히 이단들은 뭐를 많이 하냐면 남에게 돕는다든가 뭐 국가에 뭐, 뭐 돈을 낸다든가 어떤 어떤 게 그래갖고 자기들의 높이려고 위상을 높이려고 포장하는 걸 잘해요. 특별히 또 목회자들이 자기 희생적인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목사들은 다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 여러분 그 행위가 구원받습니까? 그건 뭐죠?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사람들이 자기 희생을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명예나 권세, 자기 어떤 내가 뭐를 했습니다. 내가 뭐를 했습니다. 이, 이런, 이런 일들이 다 허탄한 자랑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 이들이 말하는 유혹은 모두가 세상적인 것이며 신기루 같은 것이다. 허탄한 것이 말로는 보면 그냥 뭐 완전 대단한 유토피아 같은 그런 세상에 살 것처럼 어, 자기 말만 들으면 야, 헌금해갖고 다 들어오면 그런 땅에서 여러분 살게 할 것입니다. 예, 신기루죠. 신기루. 여러분 신기루는 있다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거기에 주목하게 만들고, 그래서 여러분 재산까지 다 갖다 놓고 온 일생을 다 망치고 폐가 망신하는 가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허탄하다는 말은 전혀 실현성이 없는 신기루 같은 걸 계속 남발하는 거죠. 계속 만들어서 거기에 진리가, 진리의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진리 앞에서 물거품처럼 다 사라져 버리는 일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적인 걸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썩어져 버릴 세상에 주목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찌하든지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하나님이 간섭하는 나라, 그들이 되기 위해서 자녀들도 믿음을 갖게 하고, 어떤 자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거, 주님 앞에 영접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세상적인 자랑이에요. 뭘 자랑해요? 한 가지 자랑하라 성경은. 바로 예수님 자랑하는 거죠. 세상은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볼까요? 유명 사도 바울은 뭐, 무엇을 자랑했는가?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어. 아, 십자가에도 이 복음 외에는 내가 말할 것이 없다. 다른 거에 너희들 관심 갖지 말아라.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은 우리가 고 할례라이라. 우리는 뭐 육체적인 거, 세상적인 거 그거 자랑하지 않는다. 오직 예수로 자랑한다. 시편 이십 편 칠 절 볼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을 자랑하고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유혹하는 방법으로 또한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한다. 이 영적인 유혹도 되죠. 다른 종교와 손을 잡는다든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불교하고도 손잡아야 되고, 우리 불교 거기 그 스님들도 모셔다가 좀 강단에 좀 세우고, 우리 참불가도 좀 듣고, 우리도 가서 거기 축 석탄 보내야 된다고 해요. 이게 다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축 석탄이요? 지옥 갈 석탄인데 그 축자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오직 예수님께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종교 종교라고 몰라요. 이 그 거짓 선지자가 또 잘한다고 해요. 그냥 다 오르란다고. 어, 중하고 손을 잡고 다른 손이니까, 아, 교회가 이제 회개했구만. 교회가 자기들만 구원받더니 이제 교회가 정신 차렸구만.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정신 차린 게 아니라 교회가 타락한 것입니다. 타락하면은 다른 종교에서는 그게 바로 음란이고 그것이 영적인 간음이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절대 그들과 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거도 먹는 거잖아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구원은 뭐로부터 말미암아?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그 다른 종교는 배척할 수밖에 없잖아요. 십팔 절에 보니까 육체의 정욕 중에 유혹하는 음란으로서, 이게 음란은 영적인 음란, 육적인 음란 다 있는 거죠. 세속에 물들게 하는 거, 세상에 관심 갖게 하는 거, 그거요, 보이는 것에 허탄한 겁니다.
다 사라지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잠깐입니다. 보이는 것은. 이 나라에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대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을 하늘에 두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곳에 두기 바랍니다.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라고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거짓 선지자들은 자유를 준다고 말해요. 자기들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을 해방시켜주고 여러분들이 잘되게 해준다고 말하죠. 그러나 그들은 멸망의 종이다. 거짓이다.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우리는 다 마귀한테 져서, 아담이 마귀한테 져서 지니까 누구의 종이 돼요? 마귀의 종이 되죠. 진자는 모두가 다 죄를 물려받고 죄 가운데 벗어날 수 없었는데 예수님이 마귀를 권세를 깨뜨렸고 죄를 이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긴 자가 되어서 이제 오직 예수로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유는 거짓 선지자가 주는 게 아니라 누가 주죠? 예수님만이 주신 거죠. 죄에서 자유 얻는 방법 뭐예요? 한 가지밖에 없죠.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죄사함 받은 데서 오는 자유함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았습니다. 여러분, 가, 여러분 생각이 구원한 거예요? 믿음이 구원한 거예요? 믿음이 구원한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들 거짓 선생들의 미혹을 받아 그들의 교훈을 따라간다면 우리는 다시 지는 자가 되어서 그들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결국은 자기들이 만든 이단 사슬, 자기들이 사슬에 또 얽매이게 해요. 하나님 엄마라는 그 사슬에 얽매이게 하고, 그런데 얽매이게 해서 그래야만 또 구원받느냐고 안식이라는 그 날에 얽매이게 하고, 오히려 그것이 자유가 아니라 얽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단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은 쉬지 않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기 어려운 혼탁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고 잠시뿐인 세상 세속적인 허탈한 자랑을 하는 자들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무슨 뭐 희생적인 삶 산 거, 그리고 남을 평가하고 하는 거, 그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대단하다. 이분, 이분 대단하다. 대단한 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외에는 대단한 사람 없습니다. 목사도 다 죽을 죄인이고 아무런 의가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것을 추구하게 가리키는가 아니면 세속적인 것을 추구하게 가리키는가, 그것을 여러분 잘 분별하시고 그러한 이단이나 거짓 선지자에게 넘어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씀이 다림줄로 잘 분별하여 거짓 선지자들이 미혹해서 참된 진리의 믿음으로 이들과 싸워 이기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거짓 선지자의 세력이 더 클 수도 있어요. 더 많은, 더 이천 년 전에 그래 지금은 더 많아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진리를 바라보고 영적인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소수라 할지라도 그것이 말씀이라면 진리의 말씀이 그것이 옳은 것입니다. 우리 금호사랑교회 성도님들 다 모두가 이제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능히 이기며 승리의 삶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